안녕하세요 티모님들, 티끌모아한솔입니다. 오늘은 오픈뱅킹 서비스를 간략히 소개해드리고 각 은행에서 진행하고 있는 이벤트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픈뱅킹은 깔끔하게 설명하자면 토스, 토스 앱에서 우리는 우리 계좌를 모두 불러오고 송금도 가능하잖아요. 그런데 예전에는 토스에서만 가능했는데 이제는 일반 은행 앱에서 이 서비스를 한다는 겁니다. 토스의 영혼이 다른 은행에게 간 거죠. 저는 총 여덟 개의 은행에 계좌가 있어서 휴대폰에 거의 여덟 개 앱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A은행 앱만 깔아두면 B은행, C은행, D은행 계좌를 다 확인할 수 있고 내 계좌 간 송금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대형은행 십 곳, 국민 먼저 시작한 상태고요. 제일 수협 대구은행은 추가가 되었고 십구 년 십이월 십팔일까지 산업은행, 시티은행, 카카오뱅크도 개시할 거라고 했는데 조금 미뤄진 것 같습니다. 소비자 입장에서 이 오픈뱅킹의 장점은 송금 수수료가 사라진다는 점, 여러 앱을 설치할 필요가 없다는 점입니다. 그럼 뭐 지긋지긋한 공인인증서 갱신 같은 것도 시간이 단축되겠죠. 하지만 수수료 같은 경우 완전히 무료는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한 오십 원, 팔십 원 이렇고, 원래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 이체 수수료가 무료이기 때문에 그렇게 큰 장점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아요. 단점이 있다면 보안 문제입니다. 최근 들어서 보안 문제도 계속 대두되고 있고 송금 과정에서 오류 발생으로 문제가 생겼다면 원인이 다양하니까 은행끼리도 서로 책임을 회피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가입하는 게 맞는 건가 싶기도 해요. 사실 저는 굳이 필요 없기도 하고, 그런데 이제 주거래 은행이 사라지고 주거래 앱이 남을 거라고 해요. 하나의 앱으로 다른 은행 계좌를 다 확인할 수 있으니까 주거래 앱이라고 불리는 거죠. 그렇다면 지금 빠르게 선점해서 우리은행 앱을 유지하는 것이 은행의 임무겠죠. 그래서 은행들이 너도나도 이벤트를 해서 고객을 유치하고 있는 겁니다. 어떤 이벤트가 있는지 같이 확인해 볼게요. 감사 이벤트는 이번 달 말까지 하고 스타벅스 커피 쿠폰 백 퍼센트 당첨이고요. 오픈뱅킹 계좌 등록하고 케이비 마이머니 가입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매주 백 명에게 에어팟 프로를 주는데, 음, 일단 첫 번째 거 먼저 볼까요? 오픈 계좌 등록한 다음에 케이비 마이머니 가입하면 그냥 바로 일월 육일, 일월 이십삼일, 이월 칠일 이렇게 가입 삼 차까지 아메리카노 톨 모바일 상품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다른 은행 계좌를 통해 이체하면 에어팟 프로를 이벤트를 통해서 준다고 하는데 이번 달 말까지고요. 대상은 다른 계좌 이체하고 응모하면 됩니다. 매주 백 명씩 육백 명에게 에어팟 프로를 준다고 해요. 일 주차, 이 주차, 삼 주차 이렇게 나눠서 하고 있네요. 당첨 발표일 기준 이 개월 이내에 경품을 준다고 합니다. 음, 이런 이벤트를 국민은행에서는 하고 있고요.
우리은행은 오픈뱅킹 열면 행운이 옵니다. 맥북 프로를 추첨 열 명 해서 준다고 합니다. 지급 기준이 계좌 등록하고 또 이체도 해야 되고 상품도 가입해야 되는 그런 상태고, 또 여기에서 맥북 프로를 득템하지 못하더라도 만 명은 아메리카노, 또 만 명은 지에스 이십오 삼천 원권, 만 명은 파리바게뜨 오천 원권 이렇게 준다고 하고, 이벤트 두 번째는 흩어진 자산 우리은행으로 모으면 국민관광상품권을 매주 열 명, 총 백 명 준다고 합니다. 이벤트 세 번째 거는 오픈뱅킹 예금 적금 가입하면 이자를 두 배로 준다고 해요. 근데 만기 이자만큼 국민관광상품권을 준다고 해요. 매주 스무 명, 총 이백 명. 기간은 이월 이십삼일까지로 되게 넉넉합니다. 우리은행은 이런 식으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은 어, 이번 달 말까지 이벤트 일 매일매일 스타벅스 기프티콘 주신다고 합니다. 최초 가입 고객에 한해서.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상품 가입하면 노트북, 아이비케이 첫만남 통장까지 이걸 가입하면은 총 오백오십오 명에게 선물을 준다고 해요. 노트북 원당 한 명, 무선 키보드 마우스 세트는 네 명, 블루보틀 텀블러는 오십 명, 스타벅스 일만 원 쿠폰은 오백 명에게 준다고 합니다. 이벤트 이는 삼월 말까지네요. 하나은행은 오픈뱅킹 상품을 가입하고 이체하면 선물을 주는 방식입니다. 한 명 티비 드리고 두 명 스타일러, 열 명 헤어드라이어를 준다고 합니다. 이벤트 두 번째는 일단 전용 상품을 가입하면 이제 응모가 자동으로 되는 것 같고, 두 번째로 오픈뱅킹을 통해서 이체를 하면 행운의 룰렛 기회가 주어져서 오만 하나머니를 받을 수 있고, 만원 문화상품권이나 아메리카노 한 잔, 천 하나머니를 룰렛을 통해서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그러면 농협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을 맞아서 흰쥐의 해니까, 아니, 그래서 이천이십 명이구나. 이천이십 명에게 십 돈짜리 황금쥐, 백만 원 세뱃돈 등 푸짐한 경품을 준다고 합니다. 이벤트 첫 번째는 일 등 당첨 고객 일곱 명에게 순금 십 돈을 주고, 다양한 상품을 할수록 당첨 확률이 높아지는 느낌으로 하고 있고, 응모 요건은 일곱 가지 금융 상품군 중에서 한 개 이상 가입하고 일단 페이지에서 퀴즈 응모를 해야 되는데, 이거 일곱 개 다 하면 일곱 배가 높아지는 거죠. 응모 요건 충족하면 자동 응모가 되고, 이월 중순쯤에 당첨자 발표하고 스무 명에게는 주유권 오만 원, 구백팔십삼 명에게는 배스킨라빈스 파인트를 준다고 합니다. 이벤트 두 번째는 오픈뱅킹 이벤트인데, 이십 대 이하 고객님들에게는 최대 백만 원의 세뱃돈을 더 드린다고 하네요. 타인 계좌, 계좌를 출금 계좌로 등록하고 본인 농협 계좌에서 입금하기, 스마트 뱅킹 앱 내 이벤트 페이지 퀴즈 응모하면 자동 응모가 된다고 합니다. 한 명에게 백만 원을 주고 이십 명에게 삼만 원, 구백팔십구 명에게 오천 원을 준다고 합니다. 광주은행에서는 이천이십 해뜨지 적금 출시 기념 오픈뱅킹 추천 코드 이벤트 공유해서 적금 최고 연 삼 점 팔 퍼센트 혜택을 준다고 합니다. 오픈뱅킹 이벤트뿐만 아니라, 음, 적금 가입하면 받을 수 있는 그런 이벤트예요. 제주은행도 새해 맞이 행운 오픈 금리 우대 이벤트를 하는데 사이버 우대 정기예금이 최고 연 이 점 사 퍼센트, 선착순 이천 명이고요. 선착순이라 아마 끝났을 수도 있고 또 저금통 적금도 한다고 합니다. 뭔가 오픈뱅킹을 통해서 뭔가 다른 상품 가입 유도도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은행에서. 에스씨제일은행에서는 다른 은행 계좌 등록하면 무선 이어폰 두 명, 스타벅스 기프트카드 삼만 원권 오십 명, 다이어리 백 명, 에코백 백 명 이번 달 말까지 한 다음에 당첨자를 이월 이십팔일에 발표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한은행은 오픈뱅킹 등록만 해도 지에스 이십오 상품권을 준다고 합니다. 추첨을 통해서 천 원권은 오천 명, 만 원권은 오백 명, 오만 원권은 오십 명에게 준다고 해요. 방법은 오픈뱅킹 등록하고 이벤트 응모를 하면 됩니다. 그럼 전북은행을 이벤트는 이번 달 말까지고요. 전자금융 가입하면 이체 수수료 무료가 이벤트 하나고, 이벤트 둘은 오픈뱅킹 계좌 등록하면 최대 만 원 캐시백 해준다고 합니다. 최소 오백 원에서 최대 만 원 해주고, 계좌 등록 일 건당 캐시백 지급하는데 그게 최대 다섯 번 받을 수 있고, 또 이체 거래하면 캐시백 지급을 해준다고 합니다. 이벤트 셋은 이벤트 기간 중에 미션을 한 개 이상 달성하신 고객 대상으로 갤럭시 폴드 한 명, 드라이기 다섯 명, 에어팟 오십 명, 현금 삼만 원 지급, 선착순 오백 명에게 아마 다 줬겠죠? 미션은 이거 중에 하나를 하면 돼요. 오픈뱅킹 계좌 등록을 하시거나 이체하시거나 뭐 통장을 만드시거나 여러 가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수협은행은 파트너뱅크 또는 헤이뱅크에서 다른 은행 계좌 등록 후에 당행 계좌로 이체한 이력이 있는 고객에게 선착순 천오백 명에게 스타벅스 커피 쿠폰, 추첨 삼백 명에게 헤이프렌즈 키링 세트를 준다고 합니다. 일반 고객이면 스타벅스 커피 쿠폰 천오십 명 추첨해서 주신다고 하네요. 이번 달 말까지예요. K뱅크는 오픈뱅킹 이벤트 가입하고 이모티콘 받아가는 건데 일월 팔일까지라서 조금 급하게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카카오 이모티콘 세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지급한다고 합니다. 응모 후에 삼 일 이내에 휴대폰 번호로 쿠폰이 발송된대요.
이렇게 정말 다양한 은행에서 우리 고객들을 유치하려고 열심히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관심 있는 이벤트 있으시면 참여해 보시면 좋겠고요. 저는 일단 카카오뱅크 오픈뱅킹 할 때까지 조금 기다려 보려고 합니다. 현재 뭐 오픈뱅킹을 한다고 해도 뭐 은행이 너무 많아서 불편하거나 한 그런 점을 느끼지 못해서 혹시 관심 있는 티모님들께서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보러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